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저는 예비반 20반에서 일하고 있는 동현쌤입니다. 와.
오늘 저번에 댓글로 경희대학교 정시 소재였던 샤워볼을 그려달라는 요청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쌤한테 그려달라고 부탁을 드렸죠.
아, 예. 네.
제가 스케치를 할 때 얻고 싶었던 꿀팁들을 여쭤볼 건데요.
네.
우선은 스케치를 할 때 어떤 연필을 사용해야 하나요? 4B, HB, 2B 되게 다양하잖아요.
되게 다양한데 저 같은 경우는 처음 그냥 설계선까지 뜰 때는 EH를 주로 쓰고 그 다음에 확장선 들어갈 때는 HB로 좀 진하게 들어가는 편입니다.
좀 연한 EH로 먼저 하고 그 다음에 확장선을
네. HB로 처음부터 뜨면 좀 그림 자체가 흑연이 번지면서 뿌옇게 되더라고요.
더러워지나요? 지금 샤워볼이랑 유리 향초를 하는 건데 이 유리 향초가 비치는 소재잖아요. 왜곡이 돼서.
네, 캔들.
아, 캔들인가요? 그러니까 향초를 영어로 하면 캔들이죠.
네. 아, 그런가요?
근데 그 왜곡되는 부분을 스케치할 때 꿀팁이 혹시 있나요?
유리의 형태가 있잖아요. 그 끝나는 형태.
네.
여기서는 아마 뾰족뾰족한 형태가 보일 텐데 우선 그걸 좀 더 진하게 떠주고, 특히 지금 샤워볼이 그 유리 안쪽에 들어가 있는 거여서 위쪽에 뾰족한 부분을 좀 더 세게 떠가지고
네. 뾰족한 부분이라는 게 어디예요?
여기요, 살짝 네, 톱니처럼 나와 있는 부분, 그런 부분을 좀 더 진하게 떠주고, 그리고 뒤쪽에는 그냥 그 유리 향초가 그 세로로 뭐지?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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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톱니처럼
결이 나와 있잖아요.
결이 나 있죠. 네, 네.
그 결대로 살짝 왜곡을 시켜준다고 그런 식으로 하는 편입니다.
왜곡을 시키면서.
그리고 샤워볼의 형태가 바로 보이는 게 아니라 살짝 밑으로 좀 더 미룬다던가 끌어내려서 일부러 더 왜곡이 된 것처럼,
일부러 왜곡된 면을 보여주는 거죠.
네.
재미 요소를 위해서.
네, 그래야지 좀 더 색도 많이 쓸 수 있으니까 나중에 컬러링이 들어가면.
그러면 지금 샤워볼 스케치가 다 끝나고 유리향초를 들어가고 있는데 이제 유리향초보다도 샤워볼이 되게 묘사거리가 엄청 많잖아요.
네.
근데 스케치 선상에서는 얼만큼까지 자세하게 해야 하는지?
저 같은 경우는 천이나 형태가 어려운 부분은 grid line을 엄청 그리는 편이에요. 완전 그렇다고 막 3D 모델링처럼 그리는 편은 아니고 그냥 적당히 그리는 편인데, 그 스케치상으로 어떤 형태인지만 알아보기만 해주고 굳이 잔묘사 같은 거는 스케치상에서는 많이 그리지 않는 편입니다.
어차피 채색 들어갈 거니까.
채색 들어가면 어차피 살짝 지워줘야 되고, 그리고 지우면서 그 잔묘사 했던 거리 다 안 보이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학생 때 되게 잔묘사 많이 했었는데 다 소용이 없어서 그냥 요즘은 컬러링, 네, 소용이 없어서.
하면 다 지워져 버리니까. 지금 이 진하게 들어가는 이거를 지금 확장선을 HB로 뜬다는 말씀이시죠?
네, 그리고 전체적인 부분에서 어두운 부분을 좀 더 진하게 뜨는 편입니다.
그러면 어두운 부분 지금 그림자 처리를 하면서 하시고 계시잖아요.
네.
찝어줄 땐 찝어주고 이것들이 나중에 채색할 때 되게 거슬리진 않나요? 흑연이?
그러니까 밝은 개체를 할 때는 주로 지우는 편이고요. 어두운 쪽은 어차피 어두운 톤이 들어갈 거니까 굳이 지워서 채색을 들어가진 않아요.
그러면 실제 시험 볼 때 있잖아요.
네.
딱 대학 시험이나 아니면 실기고사 갈 때 그때 스케치를 몇 시간 정도 해야 한 4시간에서 5시간이면 기초 디자인 시험을 완성할 수 있어요?
빠르면 한 40분? 그리고 늦으면 1시간에서 1시간 10분 정도까지는 떠도 된다고 생각해요.
40분. 그럼 구도 짜는 거 포함해서죠. 그게 그 시간이.
네. 처음 썸네일부터 시작해가지고 나중에 확장성까지 들어가는 시간 다 합쳐서 하면 1시간 10분? 늦어도?
그렇구만요. 자, 그러면 스케치 편이었고요. 채색 편도 곧 나올 거죠?
아, 채색도 하나요?
채색 하셨잖아요. 이미 끝내셨고요.
아,
곧 나올 예정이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그럼 조만간 또 만나요.
또 만나요?
또 만나요. 또 만날 거예요.
아, 또 만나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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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